아, 우리 팀 잘해.
어? 개굴 굴러버렸는데요.
아,
<coughs> 아이, 미친.
크헤아.
모고 2인공. 리첼은 왜 공? 판단 사람 맞노.
너 구해주려고 유유.
와서 같이 죽어버리네.
내가 토마스 막아줬어. 어때?
집안 형편이나 살려. 뭘 살리노?
알겠어.
아, 집안 형편. 선생님, 아파요. 배가 아파요. 힐 주세요.
나 대신
힐 주세요. 어디가? 어디가?
힐 드릴게.
아니, 어디가? 나 힐 줘요. 여기 있는데요.
아니, 지금 가고 있잖아요.
아니, 나 벨저 아니에요.
아, 저 아니에요? 아, <laughs> 죄송.
<laughs>
아, 다시 채울게, 피터야, 어디야?
여기 있어요. <laughs> 아, 편안.
바보노르 딜량 1등이네.
대박.
<laughs>
응?
바보노르가요?
어떻게 가능하지? <laughs>
오, 역시 바보노르야.
역시 바보노르.
오, 바보노르.
엄청나.
기분 나쁠 것 같아.
대단해.
그만해.
<laughs> 기분
그만해. 나 바보 아니야.
안 돼, 내가 그 렌즈 캡을 어디다 날려버렸는데. 아, 그거, 아이, 그거 컴퓨터에 연결한다고.
부메랑이야? <laughs> 부메랑이야? 뭐야? 야, 나 바지 샀어. 세상에.
어? 멋진 원딜이 될 상이다.
<laughs> 야, 나 이속 개 느린 거 봐. <laughs>
크게 자라나라, 가랑아.
그래. 좆됐네. 돌려. 바지 샀다. 건물 안 아프다.
아, 멋있다. 내 존재 멋있다.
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가 도와준다라고.
어?
역겨워졌죠? 유튜브 하나 뽑아드렸습니다. 이거 꼭 예능으로 넣어주세요.
아, 미친. 어?
아니요.
아, 아니요래.
<laughs> 가요.
안녕.
와, 카인 데미지 뭐야?
잡았네.
죽였어?
어? 야, 레네라! 레나, 뭐해? 아, 뭐하냐!
림 먹고 있었다.
주인님의 500원 제가 다시 벌어드리겠습니다.
아, 정말.
밥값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<laughs>
아, 김영감님, 어? 내가 이렇게 커피까지 이렇게 끓여왔는데 말이야, 어? 빨리.
난 쌍화탕이 좋다.
알았어, 알았어요. 먹지 마요.
뭐지? 의사 양반.
이 전투는 내가 질 거야.
아, 미친! 포지션 쳤어. 갓겜.
갓겜.
한 점 따자. <laughs> 다 읽혔구나. 녀석. <laughs> 커피!
아, 살려줘. <laughs> 뭐야 이거? 뭐하는 공이야 이거?
<laughs> 헷갈렸다, 얘. <laughs> 뭐니, 강호? 아니지?
나 우선 궁은 있어?
뭐예요?
어야, 씨발! 와, 다행이다. 어, 널 노려서 다행이다. 나 노렸으면 진짜 끝장이야.
뭐예요?
어, 다행이다.
아, 뭐야 이거 단상. 너무한 거 아니야?
카인 때리려고 구른다. <laughs>
<laughs>
와,
카인 때리려고 구른다. <laughs>
나는 앞구르기를 한다.
앞비전.
음.
조졌네.